안녕하세요. 큰언니네 다육입니다. 여기는 다수야농원입니다. 다수야농원에 오늘도 예쁜 아이들이 많이 와서 영상에 올려보겠습니다. 5만원 이상은 택배비가 무료입니다. 그 외에 한두 개라도 주문하시면 다육이는 갑니다. 오늘도 아주 예쁜 아이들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오, 여기는 선인장이 나왔네요. 여우꼬리 특가 5,000원. 여우꼬리랍니다. 이렇게 철화처럼 꼬불꼬불해서 이렇게, 와, 여우꼬리래요. 여우꼬리가 늘어지지 않나요? 여우꼬리가 특가 5,000원이랍니다. 선인장과. 또 여기는 토리마넨시스 10,000원. 토리마넨시스가 이렇게 큰 애가 왔어요. 오, 자구들이 잔뜩 나오고 있어요. 요거 12cm 화분입니다. 다육이는 14cm 넘습니다. 10,000원이에요. 토리마넨시스 10,000원. 이렇게 생겼습니다. 10,000원. 그리고 방울복랑 2,000원. 방울복랑이 2,000원짜리가 왔어요. 방울복랑 오래간만에 왔네요. 이렇게 생긴 아주 통통 토실토실. 이거 빨간 포트에 들었습니다. 아우, 아주 통통하네요. 통통해. 이렇게 방울복랑 2,000원입니다. 방울복랑 없는 집 없죠? 전부 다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여기 2부. 2부가 4,000원. 와, 2부라는 다육이도 있어요. 2부. 금다육이 비슷한데 금 아닐까요? 이렇게 금 비슷하죠? 금이네, 금. 이거 금이 있네요. 비슷한 게 아니라 금이네요, 금. 2부. 2부가 4,000원. 이런 것도 금이고. 요거. 그렇죠? 금이죠? 근데 금이라고는 안 써있네요. 그냥 2부라 그랬어요. 4,000원. 2부가 4,000원이고, 여기 초코젤리. 얘들은 10,000원. <laughs> 아이고, 세상에. 이거 7.5cm 화분입니다. 아이고, 새카마라. 아주 그냥 검자주 초코젤리랍니다. 10,000원. 우와, 이런 애들 엄청 커요.
초코젤리가 10,000원. 여기도 까망이 또 있어요. 블랙 타이거. 아주 이거 엄청 인기 많아가지고 계속 제 입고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까망이. 자세히 들다 보면 참 매력 있죠? 그런 까망이들 이두도 있고, 아유 진짜 새카만 애들이 이렇게 반짝반짝 해가지고 아 너무 이쁘네요. 까만 게 뭐 이쁘냐. 이 유행 따라 눈도 달라져요. 까만 게 이쁘다고 유행하면 까만 게 이쁘고, 빨간 게 이쁘다면 빨간 게 이쁘고. 여기는 3두짜리 3두 뭐 금처럼 생겼네요. 이름은 블랙 타이거 10,000원입니다. 아 예뻐요 예뻐. 그리고 양진이 오래간만에 왔습니다. 5,000원. 와, 자구들도 많이 있는데 5,000원입니다. 이렇게 이런 애들 자구들이 4개씩이나 있고 얘는 물 들어가고 있어요. 양진이 5,000원이고요. 벽어연이 왔습니다. 벽어연, 원종 벽어연인가 이게? 벽어연이 왔습니다. 이렇게 아주 잘자란 벽어연. 벽어연이 3,000원. 이를 늘어지는 화분에다 심으면 참 좋지요. 이렇게 꽃이 예뻐요. 또 이렇게 떨어진 걸 갖다 이렇게 심어도 잘 살죠. 벽어연이 3,000원입니다. 3,000원. 이거 10cm 화분입니다. 이것도 더스틴 로즈 특가. 더스틴 로즈 2만원씩 나갔었죠. 근데 오늘은 10,000원입니다. 특가로. 목대도 엄청 커요. 이렇게 목대도 엄청 큰 아이들. 더스틴 로즈 특가 10,000원. 특가 할만하네요. 이렇게 예쁜, 아주 색상도 아주 예쁘죠? 자구도 나오고, 이런 건 사두나 되네요. 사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더스틴 로즈가 특가로 10,000원입니다. 아 예뻐요. 이것도 누브라. 오, 누브라는 어떻게 6,000원이에요. 또 이렇게 큰 애들이. 12cm 화분입니다. 6,000원. 색상 예쁘죠? 누브라는 아주 새빨갛고 이렇게 예쁜 누브라가 6,000원이랍니다. 이렇게 얼큰이. 한 큰 애들은 한 13cm 넘겠습니다. 누브라가 6,000원. 또 파랑새가 특가로 4,000원이에요.
이렇게 목대가 올라온 파랑새. 아유, 예쁘게 이제 빨간새로 새로 변하고 있어요. 여기 보니까 이렇게 목대가 쑥 올라온 파랑새, 빨강새로 변하고 있습니다. 묵은둥이에요. 파랑새는 묵지 않으면 이런 색상이 안 나옵니다. 이렇게 파랑새. 여기 또 메비나 군생, 메비나 군생 15,000원. 완전 묵은둥이네요. 완전 묵은둥이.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굵고, 요 속에 또 아우, 메비나도 자구를 많이 달아가지고 15,000원. 15cm 화분에 흘러 넘쳤습니다. 12cm 화분에 하나 재볼까요? 17cm, 17cm입니다. 다이 메비나가 15,000원입니다. 다이아몬드스테이트금, 아우 오래간만에 왔네요. 다이아몬드스테이트금 색상 참 예쁘죠? 이거 보세요. 이거 얼마나 예쁜지. 또 이 프릴은 또 뭐 요렇게 프릴로 나오면서 금처럼, 아우 너무 예뻐요. 색이 너무 예뻐요. 얘들은 20,000원입니다. 20,000원. 가격 좋죠? 아유 너무 색깔이 예뻐요. 자주색 다이아몬드스테이트금 20,000원입니다. 요것도 레드와인, 요것도 특가 12,000원. 요것도 12,000원 특가입니다. 특가라고 쓴 거는 가격이 착한 걸 특가라고 하죠. 요건 화분도 이 흙도 참 좋은 거에다 심었네요. 묵직하고. 가벼운 화분은 빨리 가서 분갈이를 해야 되죠. 상토에다만 심은 것 때문에. 얘는 엄청 무겁네요, 아주. 그리고 어쩌면 이렇게 싹싹 올라갔을 거예요. 이렇게 싹싹 전부 다. 화분은 아주 그냥 작아가지고 빨리 가서 큰 화분에 옮겨 심으면은 쑥쑥 자라겠습니다. 레드와인 12,000원 특가입니다. 특가. 또 여기 러우철화금, 러우철화금이 어떻게 해서 3,000원이에요. 러우철화금이 3,000원이랍니다. 그 빨간 포트 러우철화금 아직 어려서 여기 금 나왔죠? 금 이제 자라면서 확실하게 금이 잘 나옵니다. 요 금 이렇게 잎이 다르죠. 금은 너우금입니다. 와, 너우금 하나 한 포트 사다가 키우면은 금방 크죠. 3,000원이래요. 3,000원. 이건 빨리 나가겠습니다. 요거 또 립스틱 에보니 특가 6,000원. 요것도 특가라네요. 이렇게 가벼운 거는 상토에 심은 거예요. 가서 빨리 분갈이 하면 됩니다. 아주 선이 확실하게 자주빛. 립스틱 특가 6,000원. 12cm 화분이에요. 이것도 화이트 소울. 화이트 소울. 깜장 까망이. 아유, 얘들 까망이. 이렇게 15,000원입니다. 화이트 소울이. 또 여기 화이트 그린이 10,000원이에요. 이것도 12cm 화분입니다. 흘러넘쳤죠? 아주 싱싱하고 건강한 화이트 그린이 10,000원. 이거 보고 좀 더 싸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옛날에 너무 비쌌죠? 여기 파인로즈 12,000원. 파인로즈도 까망이과인데, 까망이과예요. 파인로즈가 12,000원입니다. 또 여기 아마빌레 5,000원. 아마빌레. 아유, 예쁜 거. 아마빌레가 5,000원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물든 아마빌레. 또 여기는 누가 이렇게 예쁠까요? 아라베스크. 아라베스크가 10,000원. 와, 아라베스크 요 물든 거 보세요. 요렇게 아라베스크가 아주 대품입니다. 아주 요 12cm 화분이에요. 10,000원입니다.
큰언니 언니인가?
네네. <laughs> 여기 또 불칸. 불칸이 10,000원입니다. 불칸이 새로 왔네요. 불칸이 10,000원. 12cm 화분입니다. 파이어 플라워 8,000원. 파이어 플라워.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파이어 플라워 8,000원입니다. 또 흑장미. 아유, 흑장미 화분은 조그만데 귀엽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8,000원.
너무 이쁜 거 많다.
요렇게. 아유, 흑장미 귀엽네 아주. 8,000원이고요. 또 여기 와보면 수련 특가가 있습니다. 수련. 와, 오늘 아주 푸짐한 수련이 왔네요. 이렇게 생긴 수련 12cm 화분입니다. 3두, 2두 그러네요. 수련 특가 6,000원. 6,000원이면 참 좋죠. 이렇게 큰 애들이, 이런 애들은 3두.
한 13cm 되겠습니다. 다육이는. 여기는 그램핑크 10,000원. 그램핑크도 오늘 큰 게 왔네. 큼직한 애가. 이렇게 생긴 그램핑크. 저번에 애들은 조그만 애들이 있었죠. 10,000원입니다. 이 화분은 9cm 화분인 것 같아요. 다육이는 얼마나 될까요? 다육이는 이게 방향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저는 정확하게 재는데 11cm입니다. 11cm. 터치미 8,000원. 터치미가 빨갛게 물이 들어갑니다. 8,000원. 여기 또 큰아이들 벤바디스 자연 군생 20,000원. 요렇게 얼큰이들 묵은둥이 자연 군생이 20,000원입니다. 벤바디스. 얘들은 이렇게 재면은 14cm 14cm 벤바디스 20,000원이고요. 여기 또 뭐야? 피몽 샴페인. 와, 대품. 피몽 샴페인. 진짜 피몽 들었네요. 피몽 샴페인이 25,000원. 치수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정확하게 재서 18cm 18cm 화분, 다육이에, 와, 멍들은 거 보세요. 물들은 거. 피몽 샴페인이 25,000원. 또 저쪽으로 가볼까요? 와, 이 까망이들. 여기 너블리노즈가 있습니다. 너블리노즈가 하나에 2,000원이래나요. 2두, 요런 애들은 4두도 있어요. 이 꽂이 하면은 이렇게 많이 나와요. 요런 것도, 얘는 5두, 5두까지 있습니다. 외두도 있고, 2두도 있고, 5두까지. 이런 애들도 하나, 둘, 얘도 5두. 이런 러블리노즈가 2,000원. 2,000원입니다. 또 여기는 네드탄이 12,000원. 요거 조그만 화분에 있어도 네드탄, 요거 보세요. 바가지처럼 팍 오므러졌는데 잎장은 두껍고 이렇게 오그러진 거 보세요. 오므러진 거.
레드탄이라고 합니다. 12,000원. 요 웃다미인 3,000원인데 얘들은 끝이 빨갛게 된대요. 이렇게 끝이 아주 예쁘게 연지곤지 찍은 것처럼 아직 물이 덜 들었는데 물이 들으면 아주 예쁘게 끝이 빨가진답니다. 웃다미가 3,000원. 웃다미인, 웃다미라 그래서 좀 깜짝 놀랐어요. 유튜버 웃다미가 있죠? 여기는 웃다미인 3,000원입니다. 오늘도 예쁜 아이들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까망이들 한번 더 보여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